유학생들의 최신 뉴스, 뉴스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일부터 삼 일간 홍콩 최대 규모의 명절인 중추절이 열렸습니다. 중추절은 우리나라의 추석과 같은 개념으로 건강을 기원하고자 전통 음식을 먹고 연등축제가 진행됩니다. 이번 중추절은 코로나십구로 간소화됐지만 시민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축제를 즐겼습니다. 자세한 소식 홍콩의 고우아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홍콩에 거주하고 있는 고우아 특파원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홍콩에서는 Mid-Autumn Festival, 일명 중추절을 기념했습니다. 대보름이 뜨는 우리나라의 추석과 동일한 개념으로 곳곳을 밝히는 붉은색 연등 등을 통해 홍콩에서도 중추절을 뜻깊게 여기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커즈웨이 베이와 틴하우역 사이에 있는 빅토리아 파크이며 홍콩 최대 규모의 중추절 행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중추절 행사를 즐기고 있던 한국인 한 분을 만나 취재를 요청했습니다.
지금 여기 코즈웨이 베이에 있는 어, 랜턴을 잔뜩 달아놓은 곳에 와 있습니다.
홍콩에서 보내는 추석이랑 한국에서 보냈을 때 추석이랑 좀 다른 점이 있으신가요?
한국에서는 뭐 송편 먹고 전 먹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긴 그런 건 없고 대신 문케이크도 먹고 이렇게 랜턴 같은 거 들고 이런 페스티벌 같은 곳에 와서 구경을 하고 합니다.
한국의 송편처럼 홍콩에서도 중추절을 기념하며 먹는 음식이 있습니다. 문케이크라고도 불리우는 월병은 둥근 달 모양을 하고 있으며 가족 간의 결합과 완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또한 등불축제는 홍콩 전역에서 쉽게 볼 수가 있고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취소된 행사인 Fire Dragon Dance는 중추절을 기념하는 대표적인 의례입니다. 본래 Fire Dragon Dance는 홍콩 원주민인 하키족이 전염병을 막기 위해 치렀던 풍습으로 그 이후로는 매년 건강을 기원하기 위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같은 아시아 문화권이라도 명절을 보내는 방법이 각자 다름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 고우아 특파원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유학생 뉴스 허유하였습니다.